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이십이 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코란도 C 차량입니다. 정확한 차량의 명칭은 뉴스타일 코란도 C라고 합니다. 이 점 이 경유 차량이며 가성비 좋은 천만 원대 구매가 가능한 SUV 차량입니다. 동급 차량인 타사 브랜드 투싼, 스포티지보다 같은 연식이라도 무려 삼백만 원 정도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SUV 가성비가 갑인 차량 코란도 C 차량입니다. 타사 브랜드 차량보다 저렴한 이유가 차가 안 좋아서일까요? 아닙니다. 엔진 좋고요. 옵션 좋습니다. 다만 브랜드, 쌍용이란 브랜드가 현대기아보다 인기가 없기 때문에 현대기아의 투싼, 스포티지보다 같은 연식이라도 조금은 저렴한 금액에 구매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어, 오늘 소개드리는 뉴스타일 코란도 C 차량, 엔진 및 미션 미세누유 하나 없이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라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쌍용 뉴스타일 코란도 C 이 점 이 알엑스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식 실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사십오만 원입니다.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있는지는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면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개등 라이트 보시면 백화 현상 없습니다. 앞범버 보시는 것처럼 잔 스크래치 없고요. 후드 본넷 보셔도 돌빵 찍힌 데는 없고요. 보시는 것처럼 잔 스크래치 한두 개 정도는 있습니다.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면 보시면 문콕 돌빵 보이지 않고요. 잔 스크래치 없고요. 보시면 돌빵, 여기 보시면 문콕 같습니다. 화면에 잘 안 나와도 여기 하나 있고요. 자세히 보면 여기도 하나 있고요. 두 개 정도 있습니다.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문콕, 아까 말씀드린 거 그렇게 크게 눈에 띄지는 않고요. 살짝 조금 들어간 거 한두 개는 있습니다. 뒷범퍼 보셔도 잔 스크래치 없고요. 트렁크 보시는 것처럼 잔 스크래치, 찍히거나 돌빵 보이지 않고요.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면 보시면 문콕 돌빵 보이지 않고요. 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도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문콕 돌빵 보이지 않고요. 깨끗합니다. 외관 상태 보시는 것처럼 관리 잘 돼 있고요. 양호합니다. 다음은 실내 상태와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천장 깨끗하고요. 보시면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어, 운전석 조수석 시트는 이렇게 버켓 시트 씌우는 걸로 돼 있고요. 이거 벗기면 그냥 가죽 시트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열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보시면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깨끗합니다. 트렁크 공간 보시는 것처럼 넓고요. 짐 많이 실으실 수도 있고요. 밑에 이렇게 들치면 이렇게 바람 넣는 거 들어가 있고요. 삼각대, 공구 잡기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다시 한번 보시면 가죽 시트 상태 보시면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보시는 것처럼 깨끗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트 육 대 사 이렇게 분할 시트로 돼 있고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접어 놓으면 반대편을 접으셔도 되고 이쪽 면을 접으셔도 되고, 이렇게 이 열 시트를 접으면 짐도 많이 실으실 수 있고요. 차박, 평탄 작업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평탄 작업 안 해도 차박하실 수 있고요. 조수석 시트도 보시면 버켓 시트 보시면 이렇게 씌우는 걸로 돼 있기 때문에 뭐 필요 없으시면 벗기고 그냥 사용하셔도 됩니다. 어, 실내도 보시는 것처럼 관리하시면서 타신 차량이고요. 뭐 흠잡을 데 없이 실내도 깨끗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십만 육천오백삼십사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연식이 오래되거나 키로수가 많으면 김부장이 꼭 체크하는 부위. 전동 사이드미러 보시는 것처럼 작동은 잘 됩니다. 핸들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전화밖에 블루투스 돼 있고요. 키는 버튼키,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 어, 옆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위에 보시면 이렇게 후방 볼 수 있게 룸미러 하나가 더 달려 있습니다. 그 용도는 보시면 이렇게 후진을 넣으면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룸미러에 나오게 룸미러 후방 카메라 달아 놓으셨습니다. 오디오는 사제 이 단 데크 달려 있고요. 밑에 보시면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팔걸이 콘솔 밑에 보시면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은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은 썬루프입니다. 작동해 보겠습니다.
썬루프 작동 잘 됩니다. 뒷좌석 이 열 시트도 보시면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쌍용 뉴스타일 코란도 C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험 이력은 아쉽게도 한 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트렁크 단순 교환 판정 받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쌍용 뉴스타일 코란도 C 이 점 이 알엑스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식 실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